이 머리를 이렇게 집에서 아니면은 친구나 누가 잘랐는데 이렇게 완전 이제 망쳐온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픽스할까요? 이거를 지금 굉장히 짧게 잘린 부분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첫 번째, 당황하지 마시고, 자, 첫 번째 여기 넘버 제로로 굉장히 짧게 잘린 부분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제일 여기는 일단 보지 마시고, 여기 보면 지금 갑갑합니다. 두렵기도 하고. 자, 근데 이렇게 파먹었잖아요. 자, 그러면 이 넘버 제로의 제일 짧은 거에서 맞추면 됩니다. 자, 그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위에 길이가 이제 길어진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먼저 짧게 제거를 해주세요. 제거를 해준 다음에 이 짧아진 부분을 연결해서 이제 올리셔야 되거든요. 자, 이건 이제 이따가 할 거니까 보지 마시고, 자, 위에 머리를 먼저 걷어내 주세요. 자, 그러면 어디 어디 실수한 부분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보이시는데, 자, 이 부분을 바짝 댄 다음에, 자, 바짝 댄 다음에 쭉 올려주세요. 천천히 이렇게 올리시는데 몸쪽으로 약간 빼면서 올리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미리수는 변경하지 마시고요. 제일 짧은 길이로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쭉 이렇게, 왜냐면 지금 제일 짧은 게 1mm거든요. 1mm이기 때문에 1mm로 하지 않으면은 교정이 안 됩니다. 자, 이제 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고객님이 뼈가 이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굴곡이 있는 건지 감안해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여기 되게 짧게 잘려 있었잖아요. 자, 그 부분 이렇게 쭉 이제 연결을 했고요. 자, 이렇게 이제 뚜껑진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많은 질문들을 하시는데, 자, 어떻게 하냐면 쭉 들어주세요. 빗을 쭉 들어서 여기서 잘라주고 점점 하나씩 밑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여기서 쭉 들어서 잘라주고 하나 밑으로 내려오고, 자, 여러분, 자, 이렇게 지금 fading을 시켰는데요. 여기 지금 넘버 1mm로 있던 거 싹 연결하고요. 여기 위에 걷어내고 여기 중간에 연결했습니다. 자, 근데 고객님들이 자르시다 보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있으세요. 자, 이런 부분은 짧게 하시는 분들은 감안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감춘다고 길게 하시게 되면은 너무 이제 여기를 짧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 이제 미리 손님들하고 상의를 잘 하시고요. 이렇게 이제 연결해서 픽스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잘못 잘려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제일 파악을 먼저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짧은 거를 얼마큼 짧은지 파악을 하시고 기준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올리게 되면은 좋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